피버
피벗이 다시 게임을 갖고 올 수 있을지.
홍경이 다 홍경일 거예요. 키는 홍경입니다. 근데 홍경이 리딩 가드인데 자기가 에이스 역할을 하려고 해요.
네.
근데 문제는 에이스 역할을 수행해줄 선수가 있으면 안 돼. 이준모가 있잖아요. 이준모가 나와줘야 됩니다. 수비가 지금 너무 약해요. 아, 정윤재! 신났어요. 정윤재 선수 오늘 1경기 뛰었잖아요. 그래서 체력이 많이 떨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오히려 상대 지금 피버 선수들 더 힘들어 보여요.
네.
그죠?
네. 아까보다 몸놀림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천호성 선수의 워너비 천호연 선수 한번 얼굴 한번 비춰드릴게요. 좀 많이 지쳤어요.
피벗 12형 개인 파울 4개입니다.
될까요? 야!
기영이 니갱 망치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니가 갱기를 망치고 있다고.
<laughs> 그런가요?
네.
그게 아니라 홍경 선수가 좋은 선수예요. 근데 이 선수가 살 때는 2, 3, 4번이 좋아야지 들어가는데 현재 지금 피벗의 상황은 지금 이준모도 이럴 때 나오려니까 경기가 화대해지니까 사라졌어요.
그죠? 좋은 선수죠.
그죠?
네.
이준모 갑자기 아까 잘 될 때는 잘했잖아요.
그쵸. 조금 막.
근데 갑자기 경기가 안 되니까 리셋이라는데요? 왜 리셋이죠? 안 되나요? 아, 실수 쌌답니다. 윤정호 감독 확인해야 돼 몰랐네. 아, 좋았고요. 자, 홍기영 어떻게 만들까요? 정용주한테 떨어진다고요? 자, 안 들어갔고요. 리바운드, 야!
이준모!
천호연!
천호연!
야!
아!
천호연 선수는 이제 주특기가 이렇게 쥐어뜯기거든요.
그죠, 그죠.
쥐어짜기. 잘 짰네요. 빨래 같은 느낌. 뮤지컬의 빨래라고 아세요? 상향 뮤지컬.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자친구 한번 보러 가면 재밌을 거예요. 옛날 임창정이 초반에 했었는데 빨래 쥐어짜듯이 잘 짜네요.
네. 네.
천호연! 아니. 네, 저희가 부른 줄 알았나 봐요. 갑자기 민망합니다. 자, 천호연 선수, 천호성 선수의 워너비. 네, 천호성 씨의 워너비.
좀 중요한 자유투인데요.
아, 천호연 선수가 이제 남서울대 나왔거든요.
네.
그때 나 등장했는데 되게 능글능글하게 했었어, 그때부터.
지금 2구 넣어주면서 1점 차 차로 좁혀집니다.
대학 때도 대학생 같지가 좀 않았어요. 그러니까 대학생 같은 활력은 없는데 되게 능글능글만 생겼잖아요. 이게 뭐지? 뭐 이런 느낌. 이중용! 야, 니갱망은 이중용 아닌가요? <laughs> 이중용이 지금 니갱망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니갱망?
리갱망.
니꺼연 아니신가요? 한대현.
아, 아닙니다.
자, 이준모 안 들어가고요.
이준모.
지금 이준모도 좀 아쉬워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김명섭이었다면 뭐 한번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너무 좀 공을 끄는데요? 아, 파울은 빼냈는데 좋은 공격은 아니에요. 체력은 체력대로 쓰고 팀원들은 이제 이렇게 되면 멈추죠.
그렇죠.
자, 우리 이제 여기 큰 남자 김대남 선수의 저 벤치에서의 모습 한번 비춰드리고, 야, 경기상 안 좋은 게 딱 나오죠. <laughs> 자, SNGN도 공격이 막혔어요, 아까. 아, 이제 저 심판 이름이 저희 팀에서 기억이 안 나는데, 참치 영업사원 하거든요.
참치요?
네, 참치. 저걸 준다고 하더니 안 줬어요.
열렸는데?
열렸고, 이종영! 야!
수비를 못 찾았어요.
이렇게 되면 만약에 SNGN이 이기면 이거 어떻게 되지, 이거? 어때, 몇이나 확인해봐, 이거.
근데 SK를 피벗이 좀 많이 많이 지고
야, 잘 줬어요! 바스켓 골입니다! 확인 좀 해주세요. 이거 골득실 확인해 봐야겠는데요.
피벗이 좀 적게 져도 아마 올라갈 거예요.
그럼 SK 탈락인가요?
SNGN이 떨어질.
SNGN이?
네.
SK가 아까 10몇 점 차로 이겼나?
네. 아, SK랑 좀 많이 나고 SK를 좀 많이 이겼어요. 피벗이.
이 경기 몇 점 차였지? 근데 이 경기 모르겠어요. 지금 현 상태가 뭐냐면 피벗이 전혀 외곽 공격이 하나도 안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속공도 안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으로 봤을 때 점수 차이가 생각보다 벌어지고 있습니다.
아유, 점수까지 넣어주면서.
7점 차예요. 이거 잘못하면 세 팀이나 10점 차 이상으로 이길 수 있는, 우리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네.
잘 빠졌고요.
전인규!
전인규! 들어갑니다. 그래도 전인규가 있네요.
야!
그래도 전인규가 확실히 노련한 모습 보여준 것 같아요.
해줄 때 해주고, 슛은 진짜.
잘 빠졌고요. 야,
전인규 하나 더 넣어주나요? 야!
그거는 안 되겠는데 두 자릿수 점 차는 안 된다. 전인규. 전인규 최근에 부상이랑 이런 것 때문에 부진했는데. 이중영! 아이고야!
전인규 지금 3점이 4개 쏴서 3개인가 5개 쏴서 3개 들어갔거든요. 이탈이 많이 나요. 김대남. 수비 괜찮아요.
야, 김정현 어렵게 걸렸네요. 만약에 SNGN이 이 경기 이기고 탈락한다고 하더라도 이 경험은, 아, 에어볼이네요.
전인규 또 쏘나요? 아.
근데 SNGN은 지금 피벗을 상대로 49점을 넣었어요. 그럼 상당히 많이 넣었죠? 아까 스피드 23점 넣었나요? 아니, 개망신.
그쵸.
몇 점 차? SK가? SK가 2점 차를 이겼다는데요? 그렇다면 SK가 현재 마이너스 7. SK가 마이너스 7. 현재 SNGN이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러면 SK가 위험하네요.
그렇게 되면은, 네.
잘 줬어요.
야! 이거 만약에,
아, 뺏겼어요.
이대로 만약에 SNGN 이기면 SK 탈락입니다. 맞죠? SK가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 거기 피벗이 플러스 13? 3. 야! 지금 SNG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피벗 분위기 너무 다운돼 있고요. 그죠?
네.
야, 이거 모르겠는데요?
SK는 생각지도 못하게
SNGN하고 저하고 통화를 했었어요. 김정현 선수랑. 1경기에 목숨을 걸겠다고. 어차피 피벗 경기는 지치고 힘들다. 이기기 힘들다라고 생각했다고 그러는데 이게 전혀 뜻밖의 시나리오로 나옵니다.
SNG는 뜻밖의 이득을.
지금 이거 SK 선수들 보고 있을 텐데 가슴이 쫄깃쫄깃하겠어요.
그러니까요, 이게 와, 두 개까지 다 넣어주면서
문제는 1점 차라도 만약에 SNGN이 이기면, 아니지, 3점?
이게 피벗이
아니다. 1점 차를 이겨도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SNGN이 올라가요. 왜냐하면 SNGN은 1점 차만 이겨도 마이너스 4인가 5가 돼요. 아, 자, 아까 SK가 마이너스 7이에요.
7.
그리고 SNGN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6이에요. 근데 여기서 1점 차로 마이너스 5가 됩니다. 1점 차를 이겨도 SNGN이 올라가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이기기만 하면
와, 홍기영! 정윤재! 안 들어갔고요! 어떻게 되느냐? 아, 파울 잘했어요. 이거는 SK 김창현 선수 다음 주에 결혼인데 설마 예선 탈락이라는 선물을 주진 않겠죠? 아, 살짝 쫄깃쫄깃하겠는데요. 야, 이거 44대 53으로 9점 차로 SNGN이 앞섰고요.
점입니다. 9점.
만약에 SNGN 1점 차라도 이기면 SNGN이 올라갑니다. SK 선수들 이거.
정말
아니, 6점 차였어. 졌어. 그러니까 얘네 1점 차로 그냥 올라가는 거야. 좀 황당합니다. 이 친구들 보니까 어떨까, SK에서. 다 틀렸어. 안 그랬니? 선수 둘이 다른 거 아니야?
이기경이랑
생각이
치고 많이 안 해서.
안 해가지고. 양팀 떨어진 확률이 거의 없네. 이 상태로 SNG는 버티면 되는 거예요, 이제. 안 됐고요. 갑니다. 속공 김장현 빠졌고요. 들어가. 이거 누가 상상했을까요? 이거를, 이 결과를. 이대로 끝나면 SNGN 1위, 피벗이 2위가 됩니다.
전인규.
야, 이중용, 야, 이거 사실상 경기가 엎어질 일은 없을 것 같고요. 그죠?
네.
11점 차입니다. 문제는, 야, SK가, 자, 남은 시간 공격 제한 시간 7초, 경기 시간 1분 30초. 야, 이거 누가 예상했을까? 상상도 안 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전개가.
배준성 안 들어갑니다. 전인규 하나 제꼈고 들어갑니다. 자, 현 상태 피벗 1위, SNGN 2위, SK 3위입니다. 남은 시간 1분 5초. 저 같은 공격 안 합니다. 2세트는 써버려요. 정윤재 들어갑니다. 자, SNGN 1위, 피벗 2위. 이거 뭔가요, 갑자기 우리? 좀 황당하네요. 야, 이렇게 되면 SNGN이 사실상 올라갔네요. 그죠?
네.
남은 시간 30초입니다. 이거 슛을 왜 쏘죠? 아, 잡아줍니다. 공격 안 하면 되는데, SNG